근데 나이지리아의 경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이야기할 것도 많고 흥미로운 내용도 많아요.
어.
나이지리아를 일컬어서 아프리카의 거인이라고 불립니다.
음.
그만큼 경제가 인구도 많지만 규모도 굉장히 큰 나라예요.
음. 네.
나이라라는 화폐를 사용하고 있고요. GDP를 보시면 24년도에는 아프리카에서 4위, 그리고 세계 53위를 차지를 했는데요. 기존의 이 17년도와 20년도는 또 아프리카에서 1위를 하기도 했습니다.
아.
경제 규모가 정말로 큰 나라이죠.
네.
오, 사우스 아프리카가 떨어진 것도 신기하다. 네.
그러게요. 많이 떨어졌네.
그래서 남아공, 알제리아, 나이지리아, 이집트 요 나라가 왔다 갔다 합니다.
네.
근데 문제는 <laughs> 1인당 GDP는 굉장히 낮아요.
음.
2,000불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아까 GDP는 상위권이었지만 1인당 GDP는 막
음.
음.
20위권 밖으로 밀려나고요.
어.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150위권 이하를 차지해서, 그래서 보통 이 나이지리아가 양과 음이 있다 이렇게도 얘기하는데요.
그러니까. 음.
얼마 전에 기사를 보면은 1인당 국민 소득이 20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빈곤이 더 심해진 거예요.
오. 그러네.
음.
그리고
떨어지네.
가장 가난한 나라 20위 안에도 이런 기사들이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와. 아,
나이지리아에 대해서.
음.
아까 수도 보여주셨던 거랑 비교해보면 빈익빈부익부가 굉장히 심하다는 뜻이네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래서 나이지리아의 이 빈곤 문제가 이제 외신에도 많이 보도가 되고 있는데, 왜냐하면 GDP는 굉장히 높은데 사실상 국민들은 너무 가난한 거예요.
네.
음.
어.
빈곤율 이 그래프를 보시면 무려 23년도에 거의 40%에 육박합니다.
그러네.
와.
와.
또 이나마 이것도 96년도 이때에 비하면은 점점 감소를 하긴 했지만 이게 다시 상승하고 있는 추세고,
음.
음.
조만간 나이지리아 인구가 2억 한 2천 3천만 명인데
음.
음.
빈곤율이 거의 1억 4,400만 명이
<gasps>
반이네.
넘을 거라고 이제 세계은행에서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와. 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도대체 빈곤율이 뭐길래 이렇게 빈곤율을 통계를 내서 이거를 보고 아 심각하네라고 말할까 하고 궁금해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음. 네.
사실 이 빈곤이라는 거를 상대적인 빈곤과 절대적인 빈곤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적인 빈곤을 얘기하고 주로 선진국은, 개발도상국 같은 경우는 이제 절대적 빈곤을
그쵸.
음.
얘기를 하는데요. 빈곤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의 비율을 이제 빈곤율이라고 말하고, 이 빈곤선을 이제 세계은행에서 정의하기로는 하루에 2.15달러로 이제 생활을 할 경우에 이제 빈곤선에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 음.
또 이걸 세부적으로 나누면은 정말로 이제 저소득 국가는 뭐 2.15불인데 뭐 중저소득으로 가면은 뭐 3.
음.
몇 불, 뭐 그 위에는 6. 몇 불, 기준이 조금씩 달라지기는 해요.
음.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이 2.15달러 이하.
아.
그런데 여기서 또 <laughs> 더 심각한 게 그냥 이 빈곤선 말하는 거 말고 다면적 빈곤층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음.
이걸로 따지면은 64% 이상이 이제 빈곤층이다라고 하는데요.
오.
이 다면적 빈곤층은 무엇을 말하느냐면은 물에 접근할 수 있는지, 전기에 접근할 수 있는지, 뭐 질병에 노출되어 있지는 않은지 이런 게 좀
음. 음.
아.
구체적인 항목들이 더 들어가요. 그거를 따지면은 더 빈곤층이 넓어지는 거죠.
아. 아.
아.
그러면 이렇게 왜 GDP와 1인당 GDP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일까?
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고 또 복합적이라 뭐 딱 정의 내릴 수는 없지만 그 이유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일단은 너무나 많은 인구가 있다라는 거.
음. 음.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북부와 남부의 빈부격차가 상당히 심하고요.
음.
그리고 또 특정 산업에 의존하고 있어요. 이 자원에 의존하고
음.
음.
있기 때문에 환율에 따라서 외부 충격에 굉장히 약하고 또
음. 음.
음.
부패가 심한 나라이기도 하고 또 인플레이션이 심해서 화폐
아이고.
음.
가치가 점점 지금 하락하고 있고 또 생산성도 낮고 정말로 이유를 따지자면 너무나 많은 문제들을 갖고
아. 음. 음.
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이지리아가 2022년도에 화폐 개혁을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이 고액권 지폐에 원래 있던 도안에서 색깔만 바꿔서 이제 신권을 만들어요.
음.
이후로 부정부패가 심하니까 우리 이거 돈 세탁 예방하려고 한다.
음. 5만 원권.
<laughs> 그리고 위조 지폐 예방하려고 한다.
<laughs>
범죄에 쓰이지 않도록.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아서 좀 이거를 회수하려고 한다. 그리고 이제 현금을 좀 줄이고 우리 디지털 경제로 한번 촉진해보자
아,
음.
라는 이유도 있고,
명분 좋다.
음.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화폐 개혁을 하고 또 정치적인 이유를 들자면 2023년에 대통령 선거를 하게 되는데 현금으로 표를 사지 못하게 하려는 그런 이유도 있다라고 또
음.
음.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네.
음.
<laughs> 그래서 이 국권을 신권으로 바꿔야 되는데 국권을 이제 은행에 가서 계좌에 입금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신권으로 이걸 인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그리고 나라에서 두 달도 안 되는 짧은 기간을 주고 이거를 바꾸지 않으면 국권은 다 휴지조각이 된다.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아. <gasps>
오.
근데 너무 짧은 기간이었기 때문에 이걸 계속 연장을 하긴 했어요.
오.
음.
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아무래도 마음이 급하잖아요. 휴지조각 된다고 하니까.
음.
그래서 국권을 이제 신권으로 바꾸려고 하는데 근데 문제는 나이지리아의 많은 사람들이 계좌가 없습니다.
그쵸.
네. 반 정도가 계좌가 없어서 이거 바꾸는데 문제가 있고 그러면 현금으로 이렇게 못하면은 그래도 경제활동을 해야 되잖아요.
음. 네.
음.
그러면 우리 이거 모바일 결제를 해보자라고 했는데 사실상 이 네트워크가 그렇게 안정적이지 못해서 또 많이 활성화가 되지 못했고
음.
음.
그리고 워낙에 이 나라가 우리처럼 카드를 많이 쓰는 게 아니라 현금 기반 경제다 보니까 현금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음.
아.
또 신권 교환을 사람들이 못합니다.
음.
보시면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사람들이 은행에 지금 신권 교환하려고 줄 서 있는 거 아침부터.
음,
아.
이 사람들은 지금 하루 벌어 하루 사는 사람들 많은데 여기에 지금 신권을 바꾸려고 몇 시간 동안 은행 앞에서 저렇게 기다리는 일도 발생을
어.
음.
하고 또 심지어 암거래상 같이 중간에서 이렇게 수수료를 받고 해줬는데 무려 수수료를 30%를 챙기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아, 대행해주는, 이야,
그래서 그런 것도 기사에 나고요. 그리고 심지어 이 정부는 이 수요 예측을 제대로 하지 못해가지고 신권이 너무 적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내가 바꾸는 거 말고도 내 계좌에 있는 돈을 인출할 때조차도 제한이 걸려서 다 자유롭게 못하고,
그러네.
네.
그러니까 이런 문제점들이 계속 발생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결국은 작년도 12월까지 바꿔야 된다 이런 말들이 계속 있다가 작년에 기사가 결국 나왔습니다.
음,
사람들이 아 이거 다 아직 나 못
음,
음.
바꿨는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이런 말들이 계속 돌고 작년 12월까지 못 바꾸면은 이거 법적 효력 없다 이런 말들이 돌다가 결국은 나이지리아 이 중앙은행에서 아니다 이거 법정 통화로 계속 사용할 수 있을 거고, 그래서 결국은 화폐 개혁이 실패한 거죠.
음. 야,
지금 국권과 신권이 다 사용되고 있습니다. <laughs>
왜 한 거야 도대체?
<laughs> 진짜 예측을 너무 못했네. 얼만큼 필요할지를.
아니에요. 음모일 수도 있어. 저렇게 될 걸 알고 일부러 그랬을 수도 있어.
네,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적으로 방해 공작을 하려고 그렇게 했다라는
충분히 가능해. 음, 음.
어.
네, 이야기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비트코인과 연결이 됩니다.
아, <laughs> 아, 갑자기?
<laughs> 네, 네. 왜냐하면은 이 글로벌 암호화폐 채택 지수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지수를 보면은 1위가 인도고 2위가 나이지리아입니다. 글로벌 암호화폐 채택 지수가 뭐냐면 몇 년씩 놓아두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실물 결제에 활용을 한다거나 저축을 한다거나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그 지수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지리아 같은 경우는
음.
아,
이런 문제점들이 있다 보니까 나이지리아 화폐가 나이라잖아요.
네.
나이라가 그 돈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비트코인을 또 선호하게 되는 거죠.
음. 음.
미국이 싫어하겠다. 달러 선호해줘야 되는데.
그리고 거래를 할 때 이 사람들이 계좌가 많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암호화폐 거래는 굳이 계좌가 없어도 이거를 만들어서 거래를 할 수 있고 나이라 가치가 굉장히 평가절하된 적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무리 내가 똑같이 100만 원을 벌어도 그만한 값어치를 하지 못하니까 아 이럴 바에는 그냥 암호화폐가 더 비트코인이 더 안전하다.
음. 음.
음,
음.
이런 마음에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더 선호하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나이지리아 사람들이 이 비트코인에 관련된 인터뷰를 본 적이 있는데 본인은 주식보다 이 비트코인을 더 선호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꽤 있다는 거죠.
그렇겠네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암호화폐 채택 지수가 나이지리아가 거의 두 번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채택 지수를 결정하는 요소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래를 많이 하고 활성화가 되어 있으면 높은 지수가 나오겠죠.
음. 음.
음,
근데 그거 말고도 큰 금액 말고도 소액 거래. 그러니까
음.
음,
이거를 소액 거래다 보니까 실제로 이렇게 사용하는 거, 물건을 구입할 때 암호화폐를 진짜 사용을 하고 이런
음, 음,
음.
것을 보고 이 지수를 결정을 합니다.
음.
그래서 나이지리아는 개인 간 거래가 또 1위예요. 그러니까 돈을 주고받는 것보다 암호화폐를 돈처럼 주고받는 거죠.
어.
음,
음.
그래서 투자보다는 실물 결제 수단으로 활용이 되고 또 외국 제품을 구입할 때 암호화폐를 사용하고 이런 기사들이 있습니다.
음.
나이지리아가 비트코인 거래 글로벌 리더가 됐다.
아,
<laughs> 그런데 그 이유들은 뭘까 하고 따져보면은 이런 일련의 문제들이 있는 거예요.
음.
나이라의 가치가 너무 낮고 송금을 할 때 오히려 이 비트코인으로 보내는 게 정부의 제재가 없고 젊은 층이 또 이 모바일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더 접근하기가 쉽고 또
음, 훨씬 낫고, 음, 음,
음.
계좌가 없다 보니까 은행보다는 또 이걸 더 선호하게 되고 그리고 얼마 전에 있었던 화폐 개혁이
음.
실패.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일련의 문제들 때문에 대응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많이
음.
음.
사용한다. 이런 분석들이 있습니다.
음. 음.
저거는 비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희소식인데요.
음, 음,
전 세계적으로 저런 나라가 나이지리아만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비트코인을 뭐 많이 사용하든 안 하든 나이지리아의 <laughs> 경제가 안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진짜.
그러니까 참 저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